안녕하세요. 예, 학생에서 섬기고 있는 박은기 형제입니다. 혹시 7월 18일이 무슨 날이었는지 아세요? 예, 학생회 캠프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번 그 학생회 캠프 주제가 무엇이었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네, 넌 왜 사니? 예, 맞습니다. 이렇게 그 학생의 우리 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캠프는 정말 주님이 여러모로 도와주신 그런 캠프였습니다. 이제 학생들 간에 그리고 학생들과 그리고 선생님들 간에 더욱 친밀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고요. 또 주님을 향해서 우리 학생들의 마음이 정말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던 캠프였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한 학생은 캠프 전에 교회를 이제 안 나오려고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번 캠프에 참석하고 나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리고 놀라우심 이런 것을 분명히 깨닫고 가장 큐티를 캠프를 갔다 온 뒤로 가장 큐티를 잘해오고 또 적극적으로 질문에 대답을 이렇게 하는 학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또 캠프는 그 학생들의 그 만족도가 가장 높은 그런 전체적으로 높았던 그런 캠프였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섬겨주신 모든 형제자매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이번 학생의 그 캠프 모습을 PPT로 준비를 했는데요. 잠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햇살 가득 주님을 느끼네.
저녁 노을 속에 주님을 만나네. 세상 모든 만물 지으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이유 되시네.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모든 삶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노래하리. 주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 모든 삶 주님으로 인해 변함없는 나의 노래 주께 드리리.
주를 예배할 때 그 숨결 느끼네.
말씀 속에 진리 되신 주 만나네. 예. 주는 나의 기쁨 참 소망 위로 되시니 찬양의 이유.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구원받고 이 3년간 어떻게 양육되느냐에 따라서 이후에 구원받은 이후에 신앙에 큰 영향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어떤 대학생 형제가 있었는데 구원받고 장로 형제님과 친밀하게 이렇게 교제하고 따라다니더니 불과 몇 년 만에 이렇게 신앙이 급성장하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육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절감하게 되는데요. 제가 학생회에서 섬기면서 이제 고민이 좀 많았었습니다. 그때 받은 그런 교훈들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민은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닮은 그런 교사가 될 수 있을까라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말씀 한 구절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모세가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40일 동안 만나 교제를 합니다. 그 교제 하나님을 만날 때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똑바로 모세를 쳐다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기 얼굴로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이렇게 가리게 되는데요. 그러나 모세가 자기 얼굴을 이렇게 가린 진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를 쳐다볼 수 없어서가 아니라 장차 없어질 그 율법의 영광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주목하지 못하게 이렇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여기 18절 그 중간에 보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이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볼 때, 보게 되면 주와 같은 형상으로 모습으로 변화하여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과 오랫동안 이렇게 교제하고 이게 함께 살게 되었을 때 그 얼굴에서 광채가 났듯이 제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이렇게 살게 되면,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되면, 그러면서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되면 결국 주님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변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 서로 다른 그런 부부가 오랫동안 함께 살다 보면, 살게 되면 신기하게도 그 성품뿐만 아니라 그 외모까지, 모습까지도 이렇게 닮는다고 하죠. 잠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참 주님과 이렇게 날마다 함께 동행함으로 온전히 주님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또 주님을 닮은 교사로 제가 드러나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두 번째 고민은 불의, 거짓, 우상들이 가득한 세상에서 어떻게 우리 학생들을 하나님의 도구로 그릇으로 준비시킬 수 있을 것인가 였습니다. 우리 6장 14절부터 17절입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이 성경에서의 분리는 이 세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지 하나님과 정반대되는 그런 이 세상의 가치관과 또 사고방식으로부터 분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분명한 이 신앙적 가치관과 그런 신앙적인 그런 삶은 육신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성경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그렇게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있고 또 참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귀하게 쓰임받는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고민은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학생들을 지킬 수 있을 것인가, 보호할 수 있을 것인가 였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7장 10절 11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 두 가지 근심이 있습니다. 세상적인 근심과 하나님의 근심입니다. 제가 뉴스를 매일 이렇게 본 적이 있었는데요. 볼 때가 있었는데 그 볼 때마다 저에게 떠오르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 이 세상이 얼마나 정말 두렵고 무서운 세상인가. 어떻게 이 위험한 세상에서 이 학생들을 보호할 수가 있을까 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아무리 그런 생각을 근심에 근심을 해봐도 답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제 마음이 더 이렇게 무거워질 그런 <clears throat> 무거워질 뿐이었습니다. 그런 성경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근심들을 이렇게 하게 됐고, 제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제 안에 그 세상 근심이 가득한 것도 문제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근심이 없는 것도 문제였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의식주 같은 이런 세상 근심이 아니라 참 다른 영혼에 대한 이 하나님의 근심으로 가득했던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저도 이 학생회를 하면서 이런 그 세상 근심을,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런 근심들을 주님께 맡기고 이 하나님이 맡기신 그런 영혼들을 잘 돌볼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학생회는 44명의 학생들이 모이고 있는데 그 중에 침례받은 학생은 8명에 불과합니다. 이번 캠프를 통해서 주님께서 학생들의 그 마음을 활짝 이렇게 열어주셨다고 믿습니다. 이제 추수할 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 추수에는 한두 사람의 그런 노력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헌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 학생회 교장으로 섬기시는 김충근 형제님이 구도자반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10여 명의 그 학생들이 참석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그 믿음을 고백하고 침례를 받고 싶다라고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 모두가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 회개하고 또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깨달아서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